지금 두 번째 경기 승리를 통해서 박성준의 기세가 살아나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든 잡아야 됩니다, 이병민은.
네. 근데 뭐 이병민 선수도 지금 굉장히 상승세거든요, 요즘에.
네. 몸 완전히 풀렸죠?
예, 이렇게 그 치고받고 서로 한 경기씩 치고받았다는 것은 두 선수가 거의 대등하다는 겁니다.
네.
예, 이병민 선수의 연승이 아쉽게 이제 구 연승에서 끝났고, 저그전도 오 연승, 오 승 무패 상태에서 오 승에서 끝이 났는데, 이 기록만으로도 엄청난 겁니다.
그럼요! 시작합니다! 네, 경기 시작됩니다. 아, 현재 이 관중석에서는 인천 갑시다. 지금 뭐 <laughs> 엄청난 환호성이 중계석까지 들리고 있습니다. 지금 모두 다 인천에 함께 즐겁게 모일 기세입니다. 현재 박성준의 진영은 열한 시입니다. 저그.
예, 이게 이제, 어, 지방에서, 어, 대회를 하는 게 이제 두 가지, 어, 면이 있지 않겠습니까? 예, 지방 분들이 그동안 이제 갈증을 많이 느끼시던 분들이 많이 이제 오실 수 있다는 점이 있지만, 서울 분들은 좀 아쉬워요, 또.
아, 네.
예, 많이들 못 가시고. 근데 인천이면은 서울 분들도 가깝거든요.
아, 그럼요.
예, 그러니까 인천, 예, <laughs> 인천 분들, 서울 분들 해가지고 아주 미어 터질 수도 있습니다.
전철 타면 금방이에요.
예.
물론이죠. 아, 누, 누굴까요? 소년이요. 아, 이병민 선수군요.
예, 스타계의 스타가 되어라.
<laughs> 네.
예, 이병민 선수 정도면 이미 스타입니다.
네. 결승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아, 또 시군요. <laughs> 디파 옆에서 한 마리의 defiler를 만들기 위해 시작부터 저글링은 그렇게 뛰었나 보다. 한 마리의 defiler를 만들기 위해 뮤탈은 미네랄 뒤에서 또 그렇게 이것저것 물어뚫고 했나 보다. 뭐 이런. <laughs> 아, 정말 <laughs> 대단한 시입니다. 아. 자, 이곳은 박성준 선수의 진영이에요.
네. 일단 이 발해의 꿈 아이옵스 같은 경우는 아마 그 지난번, 예, 지난주 준결승전이었죠. 박태민 선수와 이윤열 선수의 경기 때처럼 상당히 재미있는, 예, 예전에 뭐 홍진호, 임요환 선수 못지않은 아, 선맵에서 아주 명경기가 나왔었는데 오늘도 그렇게 나올 공산이 큽니다.
네.
그러니까 뭐 전체적으로 술래잡기를 하면서 정면 승부를 피하면서 서로 간의 어떤 멀티만 견제하는 쪽으로 예, 갔었는데 지금도 이병민 선수 더블 command를 준비하는 것 같고요.
그렇죠. 예.
자, 이건 이병민 선수와 에스씨비 가네요.
네, no barracks 상황에서 그냥, 에, 미네랄 사백 모아갖고 더블 하는 거고요.
네. 자, command center 짓습니다. 그리고 이병민과 싸우는 박성준도 역시 hatchery 하나 늘렸고요.
예, 근데 이윤열 선수가 보여줬던 것처럼 저 command center를 지어서 아래쪽에 에스씨브이를 내려놓는다든가 이런 걸 할 것 같지는 않네요. 이, 이병민 선수는.
그쵸, 예, 그냥 서지훈 선수가 최초로 일단 선을 보였었고, 공식 경기에서. 그리고 그 이후로 이제 뭐 최연성 선수도 그 전략을 사용해가지고 아주 그냥, 예, 어, 완승을 거두고 막 이런 모습도 보여주고 그랬었는데, 변은종 선수 상대로 그랬었죠. 근데 본진, 아, 본진에서 barracks를 two barracks를 지어서 날려서 대륙 장악을, 예, 도모를 하면서 동시에 본진에도 barracks를 지어서 꾸준히 마린을 생산. 예, 그래서 mutalisk에 대한 본진 방어까지도 이렇게 탄탄하게 해놓는 이런 형태로 하면 정말 저그가 진짜 할 것이 없는. 그러니까 박태민 선수가 진짜 진짜 너무 잘했던 거지.
운영이 뛰어났었죠.
예, 예. 다른 저그들은 그런 식의 그 테란의 운영에 굉장히 당하기만 했었거든요.
네. 자, 오늘 이병민 선수 가장자리 부근에 barracks 두 개째 나란히 짓고 있고요. 자, 이병민은 최초에 어떤 생각을 갖고 왔을지.
예, 뭐 굳이 아주 뭐 특수한 이 전략을 어, 짜오진 않았을 것 같고, 굳이 짤 필요가 사실 없습니다. 그 왜냐면은 굉장히 저그를 상대로 했을 때 안정적이고 강력한 전략이, 정말 안정적이고 정말 강력한 전략이 있는데 그걸 굳이 피해갈 이유가 없잖아요.
아,
네.
제가 볼 때는 지금 박성준 선수가 오늘 준비해온 것은 더블 command를 겨냥한 듯한 모습인데, 왜냐하면 테크 트리가 지금 굉장히 빨리 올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자신의 스타일은 공격적인 스타일을 살려서 더블 command를 한번 집중 공략해보겠다는 것으로 보입니다.
예, 이게 보통의 경우에는 이 맵에서 가스 쪽에까지 쓰리 hatchery를 핀 다음에 그 다음에 spawning pool을 짓고 이런 경우도 되게 많, 많았거든요. 예, 근데 지금 박성준 선수 일단 lair, 그리고 나서 쓰리 hatchery째를 가고 있죠.
네. 자, 박성준 이제 곧, 어, 공중지 튀어나오면 상대편 본진 타격할 수 있게 됩니다. 세 번째 hatchery째.
야, 그리고 이 진짜 이 박성준 선수가 조종하는 mutalisk들은 뭔가 좀 품질이 다른 것 같은, 예, 이런 기분을, 어, 그쵸.
군기가 아주 그냥 살아있어요.
예, 예, 그런, 그런 게 막 진짜 무슨 애들, 예, 때려가면서 무슨, <laughs> 예, 예, 그냥 공격해, 뭐 이렇게 하는지, 아주 그냥, 예,
<laughs>
조련사죠, 조련사.
네.
정신 바짝 들어있는 그런 mutalisk들이라 가지고, 글쎄요, 진짜 박성준의 mutalisk가 와가지고 막, 예, 테란 진영에서 난동을 부리면 굉장히 괴롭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좀 듭니다.
네. 자, 이병민은 더블 command를 가고 있는데 박성준은 테크가 빨라요. 그러면 자, 본진 쪽 어떻게 될지.
예, 일단 뭐 이 overlord를 잡짐.
예, 마린 한 기로는 좀 힘들죠.
많은 분들, 아, 박성준과 이병민의 경기를 만끽하고 계십니다. Spire 삼분의 일 정도 완성됐죠? 자, 거의 comsat으로 상대편의 상황을 체크해야 됩니다. 이병민.
네, 일단 더블 command로 갔을 때 지금 이병민 선수가 조심해야 될 부분은 분명히 그 mutalisk 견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상태거든요.
그럼요.
예, 미사일 터렛도 짓고 해야 됩니다.
예. 예, 근데 지금 이병민 선수가, 예, 본진에도 드디어 이제 barracks를 늘리는 모습이 나왔었는데, 일반적으로 이 맵에서 경기를 한 다른 저그들에 비해서는 지금 박성준 선수가 테크가 빠르기 때문에 mutalisk가 좀 더 빠른 타이밍에 나옵니다.
네.
그, 이 맵이 사실 대각선이 나오면은 오히려 테란 상대로 프로토스나 저그가 그나마 대각선이 나오는 게 제일 할만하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대각이 나온 게, 예, 오히려 박, 그, 박, 이, 누굽니까? 이병민 선수한테 잘 된 것 같아요. 예.
그럼요. 아, 그래서 상대편, 스캔으로 상대편의 상황을 체크하고, 터렛 짓고 있어요, 이병민.
야, 벌써, 예, mutalisk 생산 중이고요.
네.
예, 어쨌든 그 mutalisk 더블 command를 생각했던 이병민 선수의 입장에서 mutalisk전 정도는 뭐 미리 생각을 했겠죠. 그러다 보니까 mutalisk에 의해서 피해를 받기는 뭐 방어가 또 잘 되어 있네요.
네. 네. 준비를 했는데 뚫리면 더 큰일이죠?
네, 그러나 홍진호 대 임요환전을, 예, 이렇게 돌이켜 생각을 해보더라도, 사실, 어, 그냥 only turret, 그리고 소수의 마린만 가지고 mutalisk를 막겠다는 생각은 좀, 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좀 벙커도 튼실하게 이병민 선수 좀 지어줘야겠죠.
네. 자, 뮤탈 상대편 쪽으로 분산해서 날아가고 있어요.
예. 일단 지금 이 부분에서 박성준 선수, 저 mutalisk는 일단 정찰용이거든요.
네.
예, 지금 왜냐하면 상대의 기지를 지금 모르고 있는 가운데 정찰을 보냈는데 mutalisk로 어떤 뚫어보겠다는 생각이 오히려 안 좋을 수 있어요. 지금 같은 경우는 오히려 그, 예, hydralisk den을 지으면서 빨리 체제 전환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터렛을 잔뜩잔뜩 짓고 있거든요, 이병민이.
음, 예, 예, 다른 지역 스타팅을, 예, 이제 먹는 또, 어, 이 맵에서 저그가 테란 상대로 했을 때 뭐 기본적인, 어, 패턴, 예, 그대로 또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 mutalisk들은 여기저기 또 이렇게 세워가지고 또, 예, 시야 확보용으로 또 써주고 있네요.
네.
시야 확보용으로 mutalisk를 쓰고 있네요.
네. 저글링도 간간히 섞어주고 있고, 이제 팩토리까지 대륙전을 짓습니다. 그러면 이게 섬전에서 대륙전까지 이제 확전이 되는 거예요.
네, 공격적인 저그의 최근 시세에 있어서 공격적인 저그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는 박성준이라고 할지라도, 예, 일단 당장은, 예, 후반을, 예, 염두에 두고 플레이를 하는 모습입니다.
아, 지금 mutalisk만으로의 견제가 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네.
박성준 선수가. 이렇게 되면 탱크, 시즈 모드 대 탱크가 추가되면 바로 이병민 선수는 가서 앞마당 쪽에 자원 채취 방해할 수 있거든요.
예, 예.
네.
아,
예, 그 동안에 지금 체제 전환이 이루어지느냐가 관건이죠.
예, 저 mutalisk로는 시간만 좀 끌어주면서 overlord 수송 기능, 이제 속도라든지 이런 것까지 개발이 완료가 되는 타이밍을 벌어서 저글링들도 대륙에다가 좀 많이 내려놓겠다. 그래서 이 병력들하고 저글링 mutalisk하고 한번 싸움을 해주겠다. 이런 것이 박성준 선수의 의도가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지금.
네, 좀 더 지켜보죠. 자, 공일업은 된 것으로 보이고요. 이병민.
예, hydralisk den이 아직 없나요?
야, 박성준의 본진 쪽 테크 건물이 spire 말고
아니면은 지금 이런 생각일 수 있죠. hydralisk den이 만약에 없다면 mutalisk를 더 집중적으로 생산해서 어차피 테란의 병력 자체는 지상 쪽에 내려져 있기 때문에 미사일 터렛만으로 방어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mutalisk가 모이게 되면 그 미사일 터렛 많아도 아주 쉽게 파괴할 수 있거든요.
그 안심하고 있어. 본진 이 정도면 어, 방어 되겠지 하고 안심하고 있어. 진짜 힘으로 쓸어 뚫어버리겠다는 겁니까, 박성준?
어, mutalisk 출발했는데요.
네, 자, 주력은 계속 확장, 그러니까 대륙 쪽에 있어요, 이병민.
아, mutalisk가, 예, 한 부대, 한 반 정도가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은, 한 부대만 해도 이제 굉장히 무섭습니다만, 거기다 지금 공업했죠, mutalisk?
터렛 믿고. 네.
예, 거기에다가 어차피 어, 이병민 선수 같은 경우는 공격을 하든 자신의 본진이나 앞마당을 방어를 하든 dropship이 필요한 시점이거든요.
예, 지금은,
그러니까 병력은 충분한데 이병민 선수의 약점이라는 것은 실어 올리기가 힘들다는 겁니다.
어? 야, 지금 저 overlord에 들어있는 것도 저글링이에요.
네.
저글링 mutalisk로 지금 본진 끝내겠다는 거죠.
그러면, 예, 이러면 저글링 두 부대거든요? 저글링 두 부대하고 mutalisk하고 본진을 친다는, 지금 이병민 선수가 dropship이 다수가 아니면은 저 병력들을 실어가지고 자기 본진 수비하러 오는데 시간이 꽤 걸리지
아,
네.
않겠습니까?
위기입니다.
자, 여기서, 자, 일단은 overlord가 병력 내릴 수 있도록 발판을 마련해야 되는데, 아직까지 overlord 이제 도착했을 때 뮤타는 꽤 많이 녹은 상태.
위기예요.
자, 여기서 막으면 이거 경기 막으면 이병민.
아, 지금 dropship 자체는 아예 없기 때문에 아래쪽의 병력이 무용지물이라는 겁니다.
네. 아래쪽 못 오죠. 건물 뛰어서 다시 그 생산해야 돼요.
아, 오늘 박성준 선수 이 발해의 꿈 아이옵스 맵에서 더블 command를 격파할 수 있는 걸 준비를
야, 지금 야,
네. 이제 유닛이 다 죽었으면 이제 터렛 겁 안 나죠?
해왔네요.
야, 진짜, 예, 저글링으로,
자, 그래도 자, 뮤타는 다 죽었고 저글링 몇 기로 피해를 얼마나 더 주냐가 문제입니다.
예,
예, 예, firebat을 지속적으로 계속 생산해주면 메딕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막을 수 있겠네요. 예.
네, 그러면서 이 정도 본진 됐다 생각이지 이병민의 병력은 대륙 쪽에서 진구는 시작했어요.
조금 전 같은 경우는 그 저글링을 드랍하기 이전에 mutalisk로 예, 병력 미사일 터렛 파괴하는 동안에 잃었던 mutalisk가 좀 많은 것이 많았던 것이 좀 아쉬웠네요.
네.
아, 예, 이병민 선수 그리고, 예, 일꾼 많이 지켰어요, 지금.
그렇죠. 그래 이제 공격의 키가 이병민에게 갑니다. 앞마당 타격 바로 시작될 수 있어요.
예, 박성준 선수가 완전히 컨트롤에만 집중을 했다면은 지금 생산된 병력이 좀 적을 수, 야, 오늘 꽤 많이 만들어놨네요.
네.
야, 저희 탱크가, 그러니까 오히려 탱크들이 없고, 탱크가 없으면 하긴 건물 공략이 안 되죠.
네.
예, 지금 뮤탈리스크 일 점 사로 탱크 잡아내주는, 예, 한 기 정도만 잡아내주고 아래쪽에 지상 쪽에 저글링 내려놔서, 예, 같이 공격이 되는데 지금 병력이 만만치
예.
네, 저 overlord에서 병력 내려놓기도 쉽지 않아요.
않습니다.
아직까지 대륙 못 갔어요, 박성준.
예, 예. 아, 예, 예. 마린들이 방어력까지 업그레이드가 됐는데, 예, 탱크의 예, 포격은 양날의 검이기 때문에 저글링이 함께 달려들면은, 예, 탱크에서 마린들도 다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마린과 탱크가 조합되어 있는 병력을 상대할 때는 히드라, 러커 뭐 등등 뭐 여러 가지 있지만 저글링이 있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아, 여기도 이병민 선수, 이 판단은 좋네요, 박성준 선수.
네. 자, 바로 사실상 영러시나 마찬가지죠?
야, 예, 여기를 무력화시키게 되면은, 예, 지상군의 보급이 끊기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그럼요. dropship 하나밖에 안 되고요. 건물 다 뛰었어요. 그리고 저기서 쏠 수 있는 것은 박성준 타격은 본진 앞마당에 국한됩니다.
예, 이러고 있는 가운데 박성준 선수는 본진에서 병력 계속 모아야죠.
네.
예, 양멀티 다 먹고 있는데, 야, 서지훈의 그 전략이 나온 직후, 와, 정말, 예, 저런 플레이를 하면은 저가 너무 난감한데 싶은, 예, 이런 느낌이 있었습니다만, 지금 박성준 선수처럼, 예, 중간중간 타이밍 타이밍에 요소를 장악하는 플레이를 해주니까 테란도 매우 어려워 보입니다.
네, 박태민 선수는 지난주에 only hydralisk를 보여주더니 오늘 박성준 선수는 해법으로 공업된 뮤탈리스크, only 뮤탈리스크를
아,
네.
보여주네요.
공이업이네요, 뮤탈리스크.
자, 본진 쪽 타격은 좀 누적되고 있습니다만은, 자, 이것을 본진 쪽 hatchery 주고 박성준이 어디라고 하는 것은 상대편한테 대륙 쪽에 있는 건물 다 띄우게 만들었거든요.
예, 일단 그러니까, 예, 이, 어, 이병민 선수의 어떤 추가 병력들이 오는데 걸리는 시간을 좀 늦춰놓은 다음에, 예, 지금 전진해 있는 이 병력들을 제압할 만큼 병력을 모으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은데,
어? 네, dropship 출발했죠. 스캔으로 일곱 시 확인했거든요.
예, 일단은 그래도 science vessel, irradiator를 사용할 수 있는 science vessel 정도는 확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dropship 본진 쪽에 그리고 앞마당 지키고 공격하던 이병민의 병력은 빠졌고요.
예, 예, 이 지역의 스캔하는 건,
예, 일곱 시 쪽은 막기가 좀 힘들고 아래쪽으로 오는 경로에 overlord가 없어서 오는 걸 미처 발견 못했죠.
네. 네, 그리고 중앙병력과 뮤탈이 만나거든요.
어?
중앙에서 또 녹았죠.
야, 어, 이거는 뮤탈리스크가 굳이, 아, 이거는, 예, 뮤탈리스크도 공이업이었고 그래서 싸움을 해줘도 될 만한 상황이었는데,
박성준 선수가 지금 박성준 선수가 지금 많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네.
아, 아, 이 지역을 지키는 게 급선무라고 생각했나 보네요, 박성준 선수는.
뭐 다,
예, 뮤탈리스크가 저 정도 수가 되면 충분히 싸워서, 예, dropship 두 기 분량의 어떤 마린 메딕은 제압을 할 수 있긴 있습니다.
네, 타격은 입었어도 자, hatchery 하나 파괴되고 병력 좀 잃은 게 다예요.
예.
다시 한번 진공 되거든요.
예, 그리고, 그렇죠!
오, 동시에 타격 한시까지!
예! 예!
이러면 자원에 어려운 막기 시작하죠, 박성준.
아, 이렇게 되면은 only mutalisk를 구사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지고, 아, 이거는
또 중간에 경로 잘못 잡아서 뮤탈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
야! 예!
이거 거의 절망적인데요, 박성준
예!
십이 바치나
선수.
이 장면에서 이병민 선수가 승기를 잡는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였어요. 네.
지금 이 only mutalisk를 가기 위해서는 이 가스가 중요합니다. 일곱 시, 한 시 쪽에. 근데 그 두 곳에 이런 견제를 받았던 것 같게 지나가면서 mutalisk 이런 게 너무 큽니다.
네.
예, 그리고 dropship으로 이쪽 치고 저쪽 치고 계속해서 연타를 날리는 플레이가 지금 주요해주고 있는, 주요하고 있는 거고.
예, 이리 치고 저리 치고.
그죠?
네. <laughs>
<laughs> 저 누굽니까, 저, 이, 어, 박성준 선수가 scourge를 너무 쓰지 않은 게, 예, 한 가지 조금 아쉬움이네요.
네, 그런 드랍 작전 때문에 일곱 시와 한 시가 지금 심대한 타격을 입었어요. 이미 앞마당을 많이 파괴됐거든요, 본진 쪽에.
예, 지금 분명히 박성준 선수 위기입니다. 그것도 어떤 다른 체제 쪽에 전환이 조합이나 있었던 것이 아니라 only mutalisk를 구사하는 가운데 주, 요인이, 요소들이 가스나 모여있던 mutalisk를 잃었던 거나 여러가지 면에서 지금 안 좋습니다, 상황이.
네. 그리고 상대편의 병력들의 숫자를 줄이지도 못했고요. 자, 확장까지 여섯 시 가져가는데, 아, bionic 병력 많아요.
지금 뭐 two starport에서 science vessel 생산해서, 예, 아니면 mutalisk를 많이 잡아준 상태이기 때문에, 예,
오.
이야, 예.
발키리도 괜찮아요, 지금 같은 경우는 사실.
예, 그리고 이 다수의 dropship이 이병민 선수에게는 어떻게 보면 엄청나게 그, 뭐, 지상을 덮고 뒤덮고 있는 저 병력보다도 더 큰 힘입니다.
네. dropship 여섯 개면 이거 섬전 아닙니다. 아, 이제 필요할 때마다 그때그때 병력 필요한 곳에 제때제때 투입할 수 있어요, 이병민은.
아, 지금은 가디언이 그렇게 큰 도움이 안 됩니다.
네. 박성준의 파란색 점들은 거의 다 꺼졌어요.
예, 예, 박성준 선수로서는, 음, 이병민 선수가 다수의 dropship을 생산을 했기 때문에, 아, 동시에 그, 어, starport를 계속 돌려갖고 꾸준히 vessel까지 모아놓는 것은 힘들 것이다. 예, 이렇게 생각을 하고 가디언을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예, 일곱 시 쪽의 파괴가 너무 컸네요. 한 시 쪽
네.
예, 공격력 업그레이드를 mutalisk를 꾸준히 해줬었기 때문에 이, 어, mutalisk들이 가디언이 되면 그 공격력은 물론, 예, 막강하기는 합니다.
견제하고요.
근데,
네. 자, 어려운 여건 속에서, 자, Greater Spire까지 이제 완성이 곧 될 테고.
네, 어쨌든 지금 박성준 선수가 가지고 있는 카드는 좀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아, dropship 여섯 개 빛나죠?
아, 이병민 선수 지금, 예, 박성준 선수의 본진을 한번 날려버리는 것도, 예, 생각해 봄직한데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앞마당 날렸고 일곱 시 쪽 파괴했기 때문에, 예, 한 시 쪽만 날려도, 한 시 쪽만 날려도 경기 끝납니다.
여기 날리면 다 날린 거예요. 다 날린 거예요. 네. 근데 이곳을 막으러 dropship이 여섯 개니까 금방금방 투입되죠. 한 번에 다수의 병력이 떨어져요.
다급해요. 위급함을 지금 잘 알 수 있는 장면입니다.
야, 그래도, 예, 그래도 이 병력들이 양분되어 있을 때 잘라먹는 이 플레이는 박성준 선수가 굉장히 좋네요,
박성준 선수.
네.
진짜.
네, science vessel 지금 안 오고 있나요, 아직?
아, mutalisk도 두 부대 이렇게 넘어가면, 예, 공격력이 굉장하긴 하거든요, 진짜.
그러네요.
지금 날아오고 있는 거 뭔가요?
아, science vessel 두 개.
야, 예. 예, 저 vessel 두 기가 irradiate를 두 번씩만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해도 저 mutalisk로는 지금 병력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아,
네.
지금 예, 낭떠러지 끝에 지금 몰려있는 상태입니다. 박성준 선수.
자, 뮤탈.
지금 예, 저 뮤탈리스크를 잡기 위한 게 너무 많아요.
야, 예.
네, 뮤탈도 싸우다 보니까 꽤 많이 잃었죠.
어, 어, 이렇게 똘똘 뭉쳐있으면 mutalisk 전멸하죠!
바로 저 세 개, 두 개, 한 개 전멸 제재!
지지!
아, 박성준 안타까워하는 표정이죠. 좀처럼 감정을 표현하지 않는 박성준인데 이번 경기는 좀 뼈 아픈가 봅니다.
그렇죠, 이제, 아, 발해의 꿈이 박성준 선수가 어려운 맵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어려운 맵이었는데, 그러나 중반까지, 아, 내가 정말 잘했는데. 어려운 맵이지만, 아, 이길 수 있었는데.
네.
이런 아쉬움이, 예, 묻어나는 표정이었습니다.
네, 상대편의 확장 기지를 타격을 주고 또 지나가다 유닛까지 한 번에 잡아내는 손. 그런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작용하면 이병민이 이기죠. 다시 한번 이병민 게임 스코어 이 대 일로 앞서 나갑니다.